오늘 수업은요, 포핸드 드라이브를 걸 때 하지 말아야 할 두 가지, 포핸드 드라이브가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왼쪽 어깨를 많이 닫아. 사람들이 음, 초보 단계인데 드라이브를 잘 거는 사람이야 뭐 많이 닫든 뭐 어떻게 하든 그 상황에 맞게 잘 한단 말이에요. 근데 초보 단계에서 드라이브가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첫 번째는 왼쪽 어깨를 많이 돌려서 등이 보일 만큼, 상대방에게 등이 보일 만큼 많이 닫혀 있다. 이렇게 되시면 내가 드라이브 걸 때 굉장히 불편해집니다. 타점도 굉장히 부정확해지고 공을 맞출 때 내가 힘도 전달이 잘 안 돼. 의외로 많이 돌렸으니까 잘 될 거겠죠. 많이 돌려서 했는데도 내가 공이 힘 전달이 잘 안 되는 경우는 타점이 밀려버리는 거지. 왼쪽 어깨가 많이 돌아서 상대방한테 등이 보이게 해서 이렇게 치는 거랑 등을 안 닫고 가슴이 두시 방향을 보고 이 정도에서 딱 잡아주시는 거랑 칠 때 앞에 보이는 시야가 달라. 공과 시야가 다 보이는데 내가 어깨를 닫으면 닫을수록 공밖에 안 보여. 그러면서 타점은 조금씩 뒤로 밀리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치기도 불편하면서 공의 파워도 빠른 타이밍에서 못 잡죠. 백스윙 하실 때 어깨의 기준이 없으신 분들은 타점이 일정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의도적으로 늦추고 좀 빨리 잡고 하는 게 어렵지 않을까요? 자, 이렇게 하면 내가 늦추는 타이밍밖에 안 되잖아. 어? 너무 이렇게 움츠리는 사람들이 있거든. 보면은 사람들이 어깨를 좀 오므려서 이렇게 움츠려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꽤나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공의 파워도 떨어지게 돼 있어요. 내 타점에서 정확도도 좀 떨어지게 돼 있어요. 실험해 보세요. 제 말을. 실험해 보시면 압니다. 그래서 어깨는 편안하게, 공이 자기가 미스가 많거나 드라이브 걸 때 공이 치기 좋게 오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드라이브 미스가 많거나 강하게 거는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은 어깨를 한번 점검해 보세요. 어깨가 내가 너무 이렇게 움츠리고 있지 않는지, 그 다음에 내가 등을 너무 돌려서 준비를 하고 있지 않는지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 그렇게 하셨다면 어깨를 자연스럽게 펴주시고, 그 다음에 백스윙을 했을 때도 내 가슴이 세 시를 보는 게 아니고 뒤를 보는 게 아니에요. 한마디로 항상 두 시 반 전후를 기준으로 살짝 앞쪽이죠. 이쪽이잖아. 어, 이렇게 가슴으로 잡아야 된다니까. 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뭔가 좀 답답해 보이잖아요. 그는 사람도 답답할 건데 이렇게 하면 어깨가 오므라들고 이렇게 어? 등을 많이 돌려버리면 상체도 불안정해지고 흔들리거든. 이렇게 뭔가 이렇게 이렇게 이런 분들 계시죠? 자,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어깨는 편안하게. 자, 등이 안 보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그러니까 어깨를 돌린다는 게 아니죠. 결론은 뒤로 막 돌리는 게 아니라 어깨를 이렇게 회전시켜서 수평으로 돌리는 게 아니라 그냥 어깨를 이렇게 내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내려주시면 이게 돌지만 사선으로 돈단 말이에요. 얘가 내려주기 때문에 회가 안 돈다고. 오늘 가셔서 그 차이점을 한번 느껴보세요. 내가 드라이브 걸 때 어깨를 옆으로 그냥 수평으로 돌리기만 하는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리기만 하는지, 아니면 밑으로 내려주면서 어깨가 자연스럽게 약간 사선이 되죠. 뭐 이렇게 되는지 어깨를 한번 잘 관찰해 보세요. 이렇게 돼줘야지 팔 스윙도 호선이 잘 나온단 말이에요. 얘가. 이렇게 되면 내가 공을 강하게는 칠 수는 있지. 맹공일 때 특히 뭐 진짜 찬스공일 때는 내가 이렇게 벌려서 치면 타이밍 잘 맞으면 강하게 칠 수 있지만 다른 공 칠 때 힘들어요. 자, 두 번째는 왼발 백스윙 하실 때 이렇게 하시면 계시죠. 발끝이 팔자가 되어 있는 게 아니라 백스윙 하면서 발목을 비벼서
발목을 비벼.
돌려버리시는 분들이 많아요. 엄청 많아요. 이거는 말 안 해주면 막 계속 그렇게 하셔. 음, 그래서 레슨하면서 저도 한 번씩 이제 보는데, 레슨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사람의 발바닥까지는 잘 안 보이거든요. 테이블 때문에. 그러니까 잘 놓치기도 하는데, 그래서 한 번씩 봐. 이상하게 하고 있으면 한번 봐. 예, 보면은 발을, 발목을 이렇게 비비고 있어요, 이걸. 어? 이 발목을 비벼서 하는 사람들이 꽤나 있다니까요. 발끝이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보면 안 됩니다. 그러면 힘을 못 써요. 그러니까 항상 상체하고 무릎하고 다 돌아가지만 발목이 따로 도는 느낌이 아니라, 왼발도 이렇게 도는 게 아니라 다 발바닥에 힘을 잡아놓고 있는 상태죠. 그러니까 발바닥이 살짝은 들릴 수 있고 살짝은 들어갈 수 있지만 완전히 같은 일자 방향으로 이렇게 만들어지진 않는다.
음. 그렇게 하시면 안 좋습니다. 이런 느낌이죠. 이렇게 돌아섰을 때 탁 이래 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돌아섰을 때 이래 탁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카트하고 찬스가 와서 이제 돌아서 돌아서는데 이래 돼. 이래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어, 이러면 안 좋다. 안 되는 건 없어요. 안 좋다. 음. 이렇게 되면 내가 치기가 굉장히 불편해진다. 왜냐? 등도 다 같이 돌아버리잖아, 또. 그죠? 몸이 너무 많이 돌아가 버리니까 내가 공을 잡을 때 좋은 공을 치기가 힘들어. 타점이 늦어지고 힘을 싣는데 부적절하기 때문에 좋은 드라이브 걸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해요? 돌아왔을 때는 항상 왼발 끝은 앞으로 테이블 앞쪽을 향하게 놓는 게 좋습니다. 발끝이 보세요. 항상 왼발 끝은 테이블 앞쪽으로 보게 놓는 것이 포인트다. 그리고 오른발이 살짝 이래 돼 있죠. 그러니까 이게 벌어져 있잖아. 팔, 팔자 모양으로. 이런 모양이 드라이브 거실 때 더 좋은 자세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돌지 않는다. 이렇게 돌지 않는다. <laughs> 이렇게 말고 어떻게? 왼발 끝을 앞으로 해서 왼발 끝을 테이블 방향으로 보게 돌아선다. 이렇게. 자, 살짝 이리 되지 확 이리 안 됐잖아, 그죠? 어, 꺾어지면 안 돼요. 자, 그래서 딱, 자, 딱. 어때? 어깨도 어깨도 옆으로 돌리지 말고 밑으로 내려준다. 밑으로 내려주는 기분으로 허리가 돌아가게 기분으로 허리가 돌아가게 놔둔다. 밑으로 내려가면서 골반이 꼬인다. 이렇게. 자, 자, 그래서 항상 내가 돌았을 때 느낌은 가슴이 항상 공을 보는 느낌이야. 이렇게 완전히 등 돌려서 있는 게 아니, 아니라 공이 오는 걸 내 가슴이 보면서 움직이는 느낌이죠. 이렇게. 자, 그래서 딱 이렇게 보는 거죠. 이렇게.
자, 오늘은 간단히 포핸드 드라이브를 걸 때 꼭 하지 말아야 될 두 가지 자세였습니다. 왜 이걸 찍게 됐냐면 최근에 레슨을 하면서 어깨가 다치는 분들, 발목이 돌아가셔서 발이 발끝이 일자가 되게 해서 드라이브 거신 분들이 종종 눈에 보이시길래 영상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꼭 가셔서 왼쪽 어깨랑 왼쪽 발을 잘 점검해 보시고 드라이브 거시는데 도움 되셨길.